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다니엘서가 끝나고 애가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살펴보게 될 텐데, 애가, 애가서는 말 그대로 슬픈 노래 이런 뜻입니다. 슬픈 노래는 보통 어디에서 부릅니까? 결혼식장에서 부릅니까? 장례식장에서 부릅니까? 장례식장에서 부르죠. 아, 누가 죽었냐면 예루살렘이 죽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딸 시온이, 예, 시온성이 무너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예레미야 애가서를 읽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물론 이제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을 했지만 중요한 건 그 바벨론을 불러들인 것이 바로 하나님이죠. 이런 경우 참 곤란합니다. 아, 신앙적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이유 없는 나의 죄와 상관없는 누군가에 의한 고난을 받으면 그러면은 이제 기도할 게 많죠. 하나님, 아, 저 인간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 왜 이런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십니까? 하나님 정말 좀 어떻게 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원망도 할 수 있고. 어, 그런데 내 죄로 인해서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면 그렇게 기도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죠? 물론 뻔뻔한 사람은, 영적으로 뻔뻔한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원망할 수 있겠죠. 막 그거는 뭐 신앙이 좀 잘못된 거고. 근데 우리가 아, 내 죄로 인해서 고난을 당할 수 있어 없어요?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다윗 같은 경우에 예, 죄를 저지르고 그 다음에 예, 죄로 인한 열매들 그걸 다 이제 먹잖아요. 자기 인생에 걸쳐서 용서를 받는 것과 그 다음에 죄의 열매를 내가 먹어야 되는 거는 다른 문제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도둑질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도둑질 정도 용서해 줄 수 있죠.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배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고난인 거죠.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를 보면은 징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분노를 징계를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회복을 위한 스토리를 시작하시는데, 이제 여기까지 이제 감당해야 되는 거는 또 어, 이스라엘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음, 놓였을 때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가, 아, 이걸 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 예레미야 애가서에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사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심판자인 경우, 이런 난처한 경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애가서를 통해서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보십시오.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한 단락입니다. 이 시들이, 예레미야 애가서는 아주 짧은 책인데 에, 이 시의 한 단락, 이게 전부 다 시, 애가다 보니까 이게 시잖아요. 노래잖아요. 한 노래 한 토막, 그 다음 토막, 그 다음 토막 이렇게 쭉쭉 진행되는데 내용이 조금 강화됩니다. 똑같은 내용, 똑같은 패턴들이 훨씬 강화되는 형태로 끝까지 나타납니다. 자, 그런 걸 좀 기억하면서 어떤 뭐 스토리나 아니면 또 뭐 슬픈 노래, 장례식 노래인데 뭐 신학적인 내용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뭐 신학적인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정리해 드릴 필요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쭉 읽어 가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핵심만 좀 짚어드리고 또 적용 나눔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레미야, 아니, 예루살렘의 절망적인 상황. 그래서 일 절 보시면 어, 과부, 이전에는 공주였는데 열방 중에 공주였는데 이제는 과부가 되었다. 이렇게 자신의 처지를, 예루살렘의 처지를 얘기를 하고, 그리고 뭐 그 이후에 뭐 쭉 얘기를 합니다. 아, 현재 예루살렘의 상황. 팔 절 보시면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에, 망했는데 망한 게 괴롭, 그거 자체로도 괴롭지만 옆에 평소에 경쟁자들에게, 주변 국가들에게 이제 비웃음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 그것 때문에 더 괴로워하는 예루살렘의 모습. 그럼 이제 하나님께 뭐라고 아뢰냐? 이제 구 절 보면 이제 이런, 음, 이런 이제 외부의 원수들의 그런 조롱, 주님 감찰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또한 일 장 십일 절 보시면 나는 비쳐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그러니까 이게 막 적극적으로 용서해달라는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이, 여러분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막 그냥 뭐 뻔뻔하게 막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하는데, 예, 물론 이제 좀 작은 뭐 크지 않은 죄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완전 멸망을 해버리죠, 그죠? 그리고 어마어마한 또 죄를 저질렀고 오랜 역사 기간 동안에 그 이런 걸 용서해달라고 얘기하기도 애매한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안색이 지금 바뀌어 있는데 화가 이렇게 나왔는데 거기에다 대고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기 너무 뻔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말이 뭐냐면 나를 돌보시옵소서. 근데 시인이 이렇게 노래를 하는 장면인 겁니다. 그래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가 또 한 토막인데 또 이제 예루살렘에 대한 막 그런 탄식들 먼저 나옵니다. 십사 절 보면 내 죄악의 멍에를, 그러니까 이 모든 고난은, 멸망은 무엇 때문에 발생하게 됐다는 걸 스스로 고백합니까? 내 죄로 인한 고, 그 고난이다. 십육 절 보시면 음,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다. 그러니까 생명, 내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이 이제 나의 심판자로 오게 되었다. 내 죄 때문에. 뭐 그런 고백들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나와요. 그 이웃의 원수들에 대해서, 조롱하는 원수들에 대해서 이십일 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게 막 직접적으로 자기를 용서해달라는 얘기를 잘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 그래서 이 장에서도 보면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가 또 큰 한 시 토막인데, 이 더 이제 강화가 되는 거예요. 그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은 이제 주께서 주께서 주께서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제 삼 절 보면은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다. 예, 뿔은 힘이에요. 이스라엘의 모든 힘줄을 다 끊으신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을 뒤로 돌리시고, 어? 그리고 사 절에 보면은 그래 오른손을 들고 죽이시고 뭐 이런, 육 절 보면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고, 그리고 칠 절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고, 그러면서 이 전쟁의 상황들을 얘기하면서 이 모든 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바빌론이 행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직접적 사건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 이하 보면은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서 비참한 상태가 되어버린 전후에 예루살렘의 상태를 이제 묘사를 하는데, 십일 절 보면은 눈물에 눈이 상할 정도로 울고 창자가 끊어지고 간이 땅에 쏟아지고, 그리고 이제 젖 먹던 아이들이 엄마 품에서 혼절합니다. 십이 절 보면은 에, 그의 어머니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먹을 게 어디 있어요 어머니, 이러면서 배고파서 죽고 뭐 그런 비참한 상황. 그런데 에, 여러분들 보시면 이십 절 보시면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먹을 게 없습니까? 죽은 아이들을 어머니들이 먹는 그런 비참한 장면을 지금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감없이 이 장에 멸망 이후에 완전히 망해버린 황폐해버린 그 예루살렘 성 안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또 보게 만드는 그런 비참한 상황들을 이 장에서는 가감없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장 넘어가서는 이제서야 조금 좀 하나님께 뭔가 도움을 간청하는 시들이 좀 나와요. 그래서 삼 장 이십육 절 보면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그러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는 못하고 어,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게 좋다. 아주 간접적인 표현이죠. 그리고 사십 절 보면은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래서 오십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하늘을 살피시면 돌아보실 때까지 눈물을 그치지 않겠다. 사십구 절 내 눈에 흐른 눈물이 그치지 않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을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 이 눈물을 흘리자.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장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오늘 핵심 구절은 십 장 이십육 절을 뽑아왔어요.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여러분들 이 구절은 참 좋은 구절 같아요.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하나님께 막 직접적으로 어, 구원해 주십시오. 막 이렇게 다 하기 힘든 그런 상황일 때 적절한 시인의 고백, 기도가 뭐냐면, 아, 하나님 기다립니다. 하나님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안색이 다시 돌아오기를, 하나님의 에, 사랑의 얼굴로 다시 돌아오기를 에, 그때까지를 기다리겠습니다. 막 그러면서 이제 그런 기도를 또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안색이 변하셨을 때, 응? 우리의 에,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안 받으신다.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하나님 나를 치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의 안색이 변하셨다는 걸 느껴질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바람이 불 때는 엎드려야죠. 예. 바람이 불면 엎드리셔야 됩니다. 그저 엎드려서 잠잠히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상책이다. 그래서 여러분, 아, 여러분들 상황 가운데 혹시 예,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으면 막 너무 억지로 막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풀려고 하기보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푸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풀리는 겁니다. 잠잠히 엎드려서 어, 이 시인의 고백처럼 주님을 기다리는 음, 그런 신앙, 그런 기도, 그런 마음 음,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예레미야 애가서를 오늘 내일 살펴보고 있고 봐야 합니다. 정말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난 이후에 시인의 고백인데 정말 이러한 슬픔과 아픔이 때때로 우리 삶 가운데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시를 기억하면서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잠잠히 기다리는 그런 겸손한 기도와 태도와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인의 아픔이 우리의 아픔으로 공감되어지는 통독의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아무쪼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심판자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늘 사랑하고 갈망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또 통독의 시간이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